뒤져, 뒤져, 뒤져. 꺼져. 아, <laughs> 아, 힘들다, 힘들어. 한 손 연마된 한 손검 없냐? 그게 훨씬 좋아 보이던데 내 거보다? 꺼져 이씨. 아, 뭐야. 어떤 새끼야. 꺼져 이씨. 가자. 아무리 봐도 이거 아, 34뎀이었네? 아, 뭐야. 아니었네. 훨씬 셌구나 내게. 야, 어디로 가야 되지? 아, 뱀, 뱀, 독수리. 된 거임? 안 되는데? 어? 뱀, 독수리. 뭐지? 어? 뱀 맞고. 이거 잠깐만. 고래랑 뱀. 어? 뱀? 이것도 아니야? 잠깐만. 어? 뭐야? 어? 여기가 뱀이고 저기가 어? 맞나? 이게 맞나? 어, 좆됐다. 퍼즐이 뭐지 여기? 이게 아닌가?
어? 뭐야? 퍼즐을 이따구로 만들어놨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어? 아니 이게 안 된다고? 뭐야? 퍼즐을 어떻게 봐야 되는 거야 씨발. 이게 이쪽 방향으로 향하게 해서 하는 건가? 잠깐만. 여기가 그러면은 어? 어? 이거 아니야? 어? 열렸다. 왜 열린 거지? 모르겠네. 그래 일단 어. 아. 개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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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다 센데? 꺼져, 이씨. 하. 난 뭘 위해서 이러고 있었던 거야? 뭐 상자 같은 것도 없고, 어? 제발! 아, 아니, 좀. 씨발아. 골드밖에 안 줘, 씨. 딱 보니까 거미 새끼 나왔네. 너희한테 질 게 아니지, 난. 어? 너희한테 질 수 없지, 새끼들아.
이거 지들도 못와. 뱀. 뭐야 이 새끼. 컷! 오케이. 여기까지 좋았다. 너무 아픈데요. 자, 아, 이런 거 다 필요 없는데 진짜. 빠세! 내장 찌르기. 쩡쩡쩡. 아, 또 퍼즐이야? 족같다 좀. 아니 퍼즐 이거 나 존나 싫어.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건 또. 어? 아! 아 진짜. 뱀 모양인 것 같은데 이거? 뱀 모양? 이렇게 하고 요거는 전부 다 뱀 모양으로 하는 건가? 어? 여기가 뱀이고. 아, 진짜. 이거야 그러면? 이게 뱀 모양 이거 고래. 아, 써있구나 여기. 아, 여기는 독수리. 이렇게 하면 바로 한 번에 아, 왜? 어? 맞잖아. 아, 반대. 아, 여기가 독수리고 저기가 고래라는 거지? 오케이. 바로 클리어. 아따가, 뭐야.
아, 좀 좋은 것 좀 줘라. 아. 제발. 오! 괴짝이 비어있어. 씨발. 존나 패, 존나 패. 내가 이거 내가 잠깐만 타임. 좆될 뻔했다. 잠깐만요. 누가 이렇게 잘 쏘는 거지? 이걸 저기였네. 아, 비어있는 거 좀 꼴받아요, 계세요. 아따가. 아니, 이 새끼 에임 왜 이렇게 좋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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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진짜 이거 고대도도. 아, 진짜 깝치지 말걸. 무슨 소환사 한다고 씨발. 족버러지 소환사. 괴짝엔 아무것도 없고. 초창기 때 얻을 수 있는 아스트로치 거시기로 계속하고 있네 지금. 아, 씨발 한손무기나 올릴걸. 아, 와, 이거 이런 거 올렸으면 끝났잖아. 아, 진짜 어이가 없다. 아, 뭐야? 어, 나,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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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년아! 아, 아, 미친 새끼 저거, 씨. 아, 왜 아무도 소환사를 안 하는지 알 것 같네, 이제. 좋아. 아, 로드라, 아, 꼴 보기가 싫다, 씨발.
혼백님은 안 되는데? 아, 이 신년이 이게 해보자 이거지? 어? 야. 나 죽을 뻔, 와! 나 죽을 뻔했어. 와! 어, 진짜. 아, 너무 싫어. 아, 진짜 너무 이게, 아, 이게 맞아, 원래? 어떻게 알아, 이건 또. 아, 뭐야. 이건 뭐야? 이 기름 이거, 아, 여기다 기름 부었으면 애들 다 죽었나 보네. 아, 근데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아, 문 열어봐. 일단 여기 아무것도 없고. 안다요. 여기다가 뭐, 뭐야? 안 되는데? 레버 같은 게 있나? 아, 이제 알두인인가? 제발, 야, 이쯤 되면 이제 아, 진짜, 씨발. 아, 개새야. 아, 진짜. <laughs> 어, 죽을 뻔. 아, 아, 개빡친다. 아, 깜짝이야. 아, 혼백군주 뭐야?
바로 그냥 한 방 더. 꺼져, 이씨. 니가 제일 쉬웠다, 이 개새야. 다이아몬드 발톱. 양손대검 추위. 복굴인데? 아, 진짜. 나한테 왜 이래. 경고는 안 보고 해도 되지 않나. 작동! 여우, 나비, 학. <clears throat> 여우, 나비, 학. 부흥쉐죠. 딱 보니까 뭐 나오겠지, 여기. 뭐야, 이거야. 힘이 들어온다. 폭풍호출. 요. 이제 나도 이제 폭풍을 다룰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된 건가? 예. 나 존나 강해졌을 수도. 아. 상자에 먹을 게 없네. 못 지나가네. 아니, 근데 이렇게 먹을 게 없다고? 나 여기 온 의미가 뭐야? 아, 알두인 잡으러 왔지, 참. 어? 뭐야? 아. 헤헤헤. 뭐 갖고 있는 게 없냐. 아이씨. 아. 다 비어있어, 다.
아, 뭐 가질 게 이렇게 없냐, 진짜. 이건 아니지. 가자. 스컬다푼. 아, 뭐야. 아, 씨발, 한 대 맞고 가는 거 아니지. 아, 진짜. 씨발 게임. 아, 이건 아니지 않나. 어? 아, 무시하고 가야겠다, 얘네들. 얘들아, 이거 아니야. 어, 괜찮아. 아, 진짜요. 니들 이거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나한테. 아, 씨발, 막혀있어, 심지어. 와, 엄마야, 씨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누가 하기나 해보자. 어. 아, 진짜. 이거 아님, 이거 아님, 이거 아님. 아니, 씨발, 존내 많아. 야, 잠깐만, 좆됐다, 이거. 어, 예측샷 뭐야, 이거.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올라가. 먹고 뺏겨야겠어, 이거. 아이씨, 이상한 거 먹었다. 버려. 뭐였지? 뭐, 금 뭐시기였는데? 아, 이거다. 어? 잠깐만, 근데. 어, 뭐라? 아, 나 떨어져가지고 설마 이거.
아니 설마 다시 가야 돼? 야, 올라와. 무슨 다시 가, 이씨. 미쳤나 이게. 아, 다시 다시 다시. 어질어질해 진짜 게임이. 자, 깔고 이쪽 내려가는 거 맞지 않나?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챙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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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챙겨. 이쪽 아니라고? 길 어디야? 안 돼! 어! 야! 이러지 마! 개새끼들아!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이쪽이지, 위지, 위지. 오케이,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나 근데 알두인을 내가 잡을 수 있을까가 문제인데 지금. 님 누구세요? 아, 넘사. 아, 진짜 넘사. 아, 진짜 아니야. 나랑 급이 다르잖아. 아, 진짜. 야, 씨. 오케이, 해봐, 씨발. 난 모르겠다. 야, 기다려봐, 야. 야, 이참에 다 먹어. 근데 뭐 못 먹을 게 뭐가 있어, 씨발. 어? 야, 들어가자. 응애. 이거 확인해볼까? 아, 병신. <laughs> 아, 잠깐만, 나 진짜, 나 너무 슬픈데 좀 게임이? 제발, 제발. 아, 진짜 다 잡았는데 진짜. 아니, 개빡치. 아!